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형님들 어, 유아 한 번씩 좀 올려주시고. 자, 여기가 일 회 좋아요. 백삼십사. 아, 너무 높은데. 팔십. 아, 야, 이거 초반에 좀 좋긴 했는데. 어, 형님들 안녕하세요. 이제 오늘 헤딩공대 헤딩공대 강제 캐리하는 컨텐츠 고인물이 간다. 오랜만에 다시 하는데, 음, 일단은 전반적인 이제 두 분 계실 때 제가 파티 가입을 눌렀는데 생각보다 좀 사람이 찼어요. 어. 자, 일단 첫 번째 공대장은 사십오 회, 사십오 회에 기본적인 시리네인 헤카, 헤카테이시고요. 그 다음에 버퍼 같은 경우에는 시리네의 딴, 오우야, 스펙 좋아. 어? 어딨어? 모험단 일 회 클리어 분이시고, 그 다음에 저희 팟 메이, 아, 근데, 아우야, 이분은 헤딩이 아니신데, 아우, 그쵸. 헤딩 공대에서 자, 보면은, 오, 야, 장비 좋으셔. 와, 증폭까지 십일 증폭 다 하셨네. 근데 일 회야. 오호. 아, 이거 나, 나름 이거 고인물이 간다 여가지고 나름 도와드리려고 온 건데 다들 스펙이 너무 좋아가지고 음, 고인물이 간다가 조금 힘들 것 같네요. <laughs> 원래 제 예상대로면요, 이제 헤딩 공대를 좀 우선으로 해서 좀 도와드리려고 했는데, 음, 어. 요원이 어딨어? 요원 없는데? 음. 일단은 저희 파티, 저희 파티 같은 경우에는 사십오 회. 아, 너무, 너무 좋다. 백삼십사 회. 일 회. 일단은 이제 버서커님께서도 일 회시니까, 어, 버서커님께서는 일 회시니까 최대한 이분, 이분을 도와드린다라는 마인드로, 어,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죠. 음. 고인물 천국이 돼버렸어. 아, 너무 안타깝다. 원래 같았으면은 일단은 첫 번째 고인물은 몸 푼다는 느낌으로, 어, 몸 푼다는 느낌으로 뭐 다들 이제 삼십 회 이상 넘어, 아이고 수진이야 안녕. 음, 삼십 회가 넘어버리면은 사실상 아시겠지만 삼십 회 넘어버리면 그때부터 썩었어. <laughs> 물론 제 거, 어, 제 캐릭터 기준이라면은 백사, 아, 백삼십구 회가 아니라 오백삼십구 회. <laughs> 저는 이제 부패했다가 전생을 다시 해버렸거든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laughs> 아, 저도 백사십구 회죠, 그쵸? 어.
패키지, 아, 패키지 기대 중인데, 아, 모르겠습니다. 나름 기대하고 있는데, 아, 잘 따라가는데 귀엽다잉. 역시 이제 저는 사실 템 좋은 던린이, 어, 템 좋은 던린이 도와주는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열심히 하셨는데 사실 무서워서, 어, 무서워서 못하는 경우는 되게 많거든. 애정을 뺏겼다고? 누구한테 뺏겼어? <laughs> 원피스 또 왔네. <laughs> 고마워. 내 공격대. 근데 너무 좋아. 나 편애 한 번만 줬으면 좋겠다. 아! 편애 나한테 온다. <laughs> 으, 역시 편애 저한테 오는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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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편애는 원래 퓨딜한테 주셔야 됩니다. 형님들도 오해하지 마시고. 검신이 편애받는 파티. 자, 근데 데미지 이딴 식이죠. 죄송합니다. 분명히 흑천 끼고 올 졸업인데도 불구하고, 어, 올 졸업인데도 불구하고, 어, 이딴, 이딴 캐릭이라 보니까 뭐 스위칭이 부족하냐? Switching max예요. 예. <laughs> 왜 저도 잘 모르겠어요. 물론 십일 강에서 그런가. 아, 십일 강이라 그러겠죠. 아직. 퍼레이 먹고 여섯 시. 아, 공대장이 착하네. 온슬은 뭐 여러가지, 그러니까 캐릭별로 약간 다르긴 하지만 프레이 기준에서는 나쁘지 않습니다. 어, 지들적인 부분도 좀 있고 해서. 아, 용독은 이미 졸업 캐릭도 있잖아. 좋아, 좋아. 자, 모여주시고요. 자, 일단 한 대 때리고 잡고, 그 다음에 폭풍식으로 홀딩 이어주시고, 하나 죽을 때쯤 해가지고 이기어검술 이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홀딩이나 이런 거 사, 아이고, 어디 가냐? 죄송합니다. <laughs> 네, 잡았어요. 어. 그래도 흑천인데, 아유. 버서커 온슬 간다고? 아, 온슬, 온슬 좋지. 오, 어, 어차피 자속강이 없으면요, 억년이나 온슬이나 나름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는 있어요. 어. 아니, 억년이란다. 오광이나, 오광이나 온슬이나. 코인 탔지? 그렇지. 왜냐면 나만 죽을 수 없기 때문에. <laughs> 나만 죽을 수 없거든. <clears throat> 어, 봐봐. 어차피 졸업하면은 비슷해요, 온슬롯이랑. 어차피 프레이 졸업까지 올라가면요, 오광보다 조금 떨어지는 거지 괜찮아. 음, 나쁘지 않습니다. 알겠지? 아닌 게 아니라고 생각하면 되죠. 어차피 정신승리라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형님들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laughs> 어, 일바인데. 어, 멋있다. 멋지다. 그럼 제가 해도 됨? <laughs> 원턴 안 나면은 제가 하겠습니다. 야, 제가 한번 해볼게요. 한번 제가 한번 해보죠. 그쵸? 일단은 편애가 절로 갔으니까 강제로 코인 매길게요. 아, 아, 코인 못 매겼어. <laughs> 코인 매겼어야 되는데. 야, 뭐야? 아, 또 시작이야. 아, 빨리 드셔야 돼요. 이게 빨리 먹어야, 빨리 드셔야 되는 거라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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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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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빨리 드셔야 되는데 오래되니까 초록색 구슬이 노란색으로 됐죠. 예. 아니야, 이게 늦게 드시면 먹으면 구슬이 노란색으로 바뀌어요. 네. 저도 이게 대충 이론으로 조금 알랑말랑한 패턴인데, 아, 아 괜찮습니다. 이거에, 어, 이게 고인물이 간다니까. 어, 저도 폭발하는 거 경험한 건 처음인데 <laughs> 역시 형님들 유튜브 각을 제대로 뽑아주는, 와, 너무 좋다. 아, 역시 방송 천재. 크, 좋습니다. <laughs> 아, 좋아요. 그럴 수 있어. 그렇잖아요. 첫 판부터 혹시나, 어, 혹시나 너무 잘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깜짝 놀랐는데, 음, 그래 제가 좀 먹을 걸 그랬네요. 저는 바로 살아나시길래, 음, 바로 사시, 살아나시길래 조금 여유가 있을까 생각했는데 여유가 없었네요. 음, 괜찮습니다. <laughs> 그럴 수 있죠. 어, 왜, 그럴 수 있지. 여기 보시면요, 이름 자체가 헤딩공대예요. 헤딩공팟. 음, 못하시, 이게 가끔 가다가 패턴을 모를 수 있는 거고, 요것도 있고 실수도 할 수 있는 거고. 헤딩공대는 욕설만 없으면 돼. 잘못했잖아. 잘못하자마자 바로 패드립 받고 욕 받고 그런 거 안 하시고, 아, 그럴 수 있어, 다시 한번 잘 해보죠 하면은 클린한, 음, 던파 라이프가 될 수 있는데, <gasps> 삐삐 야이 삐삐 맨날 별표 별표 별, 별표 별표 이거 이것만 아니면 돼. 음, 아시겠죠?
<laughs> 별표, 그놈의 별표는 왜 이렇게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어, 그래. 아, 좋습니다. 형님들한테도 굉장히 새로운, 음, 패턴 보여드릴 수 있었다는 거. 아, 바람직합니다. 그죠? 아주 좋았어요. 새로운 패턴 보시는 거 되게 새롭지 않습니까? 어, 신규 패턴. 아주 바람직했어. 아, 아, 많이 터져봤어? <laughs> 새롭지 않아요. 그렇죠. 이제 요 맛이죠. 어, 공팟, 헤딩 공팟. 요런 매력은 또 요런 부분 아니겠습니까? 음. 우리는 십칠 간답니다. 십칠. 십칠이면 바이스네요. 어, 바이스. 바이스 패턴. 그럴 수 있어요. 좋아요. 좋아요. 들어가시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아, 괜찮습니다. 아이, 예, 예, 예. 어쩔 수, 아, 괜찮아요. 아이고, 괜찮아요. 일, 일, 일 헬리클이잖아. 네, 후퇴, 후퇴. 후퇴할게요. 어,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어, 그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어요. 어, 후퇴할게요. 후퇴할게요. 좋았습니다. 아, 좋아요. 다시, 다시, 어, 거기, 일 님, 나우, 어, 위로. 음, 위로, 위, 위에. 구 대기해주세요. 음, 음, 좋았어요. 아, 좋습니다. 이제 당연히 초보분들이 가장 실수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어, 오는 시간이 좀 있는데 그거를 못 기다리고 이제 채팅 친다는 명목하에 엔터를 친다거나 스페이스바를 누르게 되면은 입장을 할 수 있어요. 어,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이렇다고 또 쌍욕 박아버리면은 절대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음, 그쵸. 어. 잘못했다고 욕부터 박는 그런. <clears throat> 아니요, 어금, 어금니 없어가지고 괜찮아요. 어. 천천히 가죠. 괜찮아요. 헤딩팟이잖아. 어, 헤딩팟인데 무슨 고인물들처럼, 음, 하는 게 아니니까. 참 희한해요. 이제 프레이도 그렇고 핀드도 그렇고 검신만 잡았다 하면 스펙터클이네. 이게 검신만 잡았다 하면 스펙타클이야, 스펙타클. 일단은 십삼 번까지는 오래 안 걸릴 거니까. 시너지 캐릭이라서 터지는 것도 시너지야. 우리 사 번 어디 갔나요? 아, 형님. 아, 어, 일단은 아, 오래 걸리겠다, 그치? 아, 그냥 아 그냥 아 이거 일단 노력해서 오긴 하는데, 아, 일단 아 이거는 이제 공대장의 생각을 한번 들어보죠. 어. 아, 공대장 삼 인으로 들어간답니다. 와, 뺑이 쳐볼게요. <laughs> 빨리 가자, 빨리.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지금 오크가 있는 게 그나마 다행인 게, 자, 편의 버프가 좋았어요. 편의 버프가 오케이, 헤카테한테 들어갔습니다. 좋았어요. 헤카테한테 들어갔어요. 야, 카운터 잘해야지. 야! <laughs> 그렇지, 그렇지. 너까지 긴장하면 안 돼. 너까지 긴장하면 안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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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천천히 해, 천천히. 아, 그렇지. 이걸로 카운트 빼면 돼요. 그렇지. 너까지 긴장하면 안 돼. 이거, 이거 진짜 긴장 잘못하면 큰일 난다. 그렇죠. 됐어, 됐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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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셈. <laughs> 빨리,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이십칠 오세요, 제발. 형님, 마느님, 제발 오세요. 빨리, 빨리 오세요. 이... 아니, 어디가, 어디 가요? 어, 형님. 아니, 이십칠, 이십칠, 이십칠 오세요. 형님. 어, 제발 빨리. <laughs> 좋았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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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빨리 가자, 빨리. 거의 연어야, 연어. 아, 오케이. 후. 됐습니다. 야, 됐습니다, 됐습니다. 역시 일클이니까, 일클이니까 형님들도 너무 뭐라고 하실 게 아니고 이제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미리 좀 말씀드릴게요. 모험단이 이제 핀드워를 처음 오신 거예요. 어, 거의 이제 일 회면요 처음 오신 거라고 보시면 돼. 그러니까 이제 던린이를 겸허히 받아들인다는 마음으로 수네요, 하필. 수가 제일 힘들거든. 던린이의 지옥이라고 보시면 되죠. 수. 수 패턴. 던린이의 지옥.
얼음 깨주셔야죠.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어우, 내 괜히 왠지 다가올 것 같더라고. 어, 다가올 것 같더라고. 가운데서 얼삘이어가지고 어, 그래서 도망쳤어. 오케이, 수클리어. 수클리어 런치 더 택틱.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이런 것도 기가 막히게 피해 주셔야 되거든. 좋았어요. 편해 저한테 들어오죠. 자, 좋았어요. 블레이즈 러너. 오케이, 좋습니다. 계속 뛰어요. 바람직하게. 어, 퀵스로. 어, 퀵스 센스 좋았다잉. 올라가서 피해주고 나도. 좋았어요. 아, 좋았다. 좋아, 풍까지. 아, 좋았어요. 블레이즈 러너지만 제가 또 유성락으로, 어, 유성락으로. 자, 초대기 한다네요. 오케이. 와뚜루비 내가 먹어야지. 여기 보시면은 그로기가 아닌 상태는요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요. 확실히 그로기 때가 애가 물렁물렁해지기 때문에 저는 이제 제가 좀 뭐 굳이, 어, 굳이 안 치는 편인데 살살살살 건드시는 분들도 괜찮지. 초대기가 무슨 뜻이냐고? 어, 어, 좋았어요. 역시 때리지 마. 아, 초대기. 오케이, 오케이. 초대기. 혹시 몰라서. 어. 자, 일단 쿨 타임 한번 보고요. 어. 저기 보라색 행성이 초월 행성이에요. 음, 그래서 저 행성인 파티가 어, 이제, 이제 딜타임 대기를 하는 겁니다. 네. 그렇죠. 모르시는, 모르시는, 물어보면 알려주면 돼요. 근데 입 꾹 닫고 있다가 터지고 나면 우리 터졌어요 하는 것보다 훨씬 낫죠. 어, 알려주면 되니까. 담돌 간대요. 오케이. 담돌. 아주 좋습니다. 중간에 아차 싶었는데, 아차 싶었는데, 또 이런, 이렇게 이제 알려주는 사람이 있어요. 사람들도 배워서 하는데, 이게 또 그냥 모르면 모른다고 극딜을 해버리니까. 제가 또 헤딩팟을 가끔 즐기는 이유가 이거예요. 또 이제 던린이 분들 또 참여하시려면은 너무 무난해? 중간에 아차 했는데 <laughs> 딜로 찍어 누르는 거죠. 그렇죠. 강제로 클 매겨버리기. 클수 매겨버리기. 깔끔. <laughs> 야, 이십일 퍼센트요, 형님? 아니, 이십일 퍼센트 오면. 아, 좋았어요. 블레이즈 러너 또 시작됐죠? 오케이, 좋아요. 블레이즈 러너. 오, 야. 거의 불장판 마스터예요. 오케이.
아, 좋았어요. 어, 블레이즈 러너. 좋아, 좋아. 그럴 수 있어. 왜냐, 이 점프를 잘 모를 수가 있고, 그다음에 어, 약간 쫄리는 게 불장판이잖아, 그치? 약간 어, 또 수야. <laughs> 또 수야, 이씨. 빨리 묵큐기 돌려버리는 게 낫습니다. 왜냐면, 왜냐면은 이제 똑같이 다 얼어버리면 큰일 나니까 차라리 내가 느낌이 됐을 때 묵큐기 빨리빨리 돌려가지고 먼저 얼어있는 게 훨씬 나아요. 다른 파티원들 좀 보면서 이 사람 게이지 남는 거 이런 거 좀 보시면서 하시면은 좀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아이고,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저 때리, 아, 저 말고, 저 말고. 빈대, 빈 얼음. 음, 그래요. 어, 빈 얼음. 저 말고 사람을 때리는 게 아니에요. 어, 어, 도망쳐. 오케이. 아시겠죠? 이렇게 빈 얼음, 빈 얼음 치시면 됩니다. 절대 저는 이제 교육방송이 아닌 거 미리 말씀드리고요. 좋았어요. 또 초월 덱인데 이번에는 패턴 크게 필요 없죠. 좋았어요. 역시 검신. 광검 플러스 광검 mastery가 좀 있다 보니까, 그쵸? 광검 플러스 광검 mastery가 좀 있다 보니까 쿨 타임이 미친듯이 빨리 돌아요. 아, 도전장 지금 만원이야? <laughs> 남은 피통이 이십 퍼센트 정도니까 보통 스킬 때려 박으면 거의 클 돼서 이제 이 딜 탐 때는 거의 대기보다는 클리어 시 바로 클 가요. 오케이. 만원이어도 이 에스오 하나당 이십만 골드인데? 그게 맞나? 아, 반응석보다는 도전장이 조금 더 비싸니까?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어. 생각하기 나름이네. 저 해, 설명이 또 잘 됐겠죠? 어. 자, 돌이랍니다. 깨끗하게 마무리됐죠. 역시 simple the simple. 근데 덜린이 분이시긴 한데 어우, 십일 증폭 되어 계시고 장비 좋아. 어, 팔 증 다 이제 마부랑도 잘 하셨으니까 저런 분들은 연습이 좀 필요한 거지 연습할 데가 없잖아. 이렇게 헤딩 공팟 아니면은. 그래서 이런 분들한테는 설명 잘 해드리고 하면은 또 이제 잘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착한 일 했으니까 계정 귀속 카드.
열... 아, 최저시급 받고 이거 살겠냐. 와. 하... 최저시급.